네, 오늘 드디어 서버 열린 지 10일차가 됐습니다. 지금 보시면 <laughs> 전선 일상이 이제 20일 2시간이 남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카페에서도 다 올라왔지만 이제 잠깐 업데이트가 됐죠. 그래서 어떤 게 추가됐나 하고 보니까 지금 신규 협객 몇몇이 지금 데이터 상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보면은 이제 만검동굴 상점에 가서 보니까 <laughs> 장삼봉 데이터도 있고 상신승도 있고 무색선사, 뭐 하족도 이런 식으로 지금 신규 협객들의 데이터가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근데 등장을 하지 않았어요. 등장한 거는 딱 한 명인데 바로 유연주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원래 영상을 안 올리려고 했으나 유연주에 대해서만 그냥 간단하게 짧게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티어표를 만들려고 준비 중이다가 <laughs> 미보유 협객 중에 이거 뭐야 하고 보니까 새로 등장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다뤄볼 건데 유연주입니다. 일단 스탯 자체는 지금 딱 봐도 아시겠지만 딜러라고 보시면 됩니다. 특성도 단일딜 폭발로 돼 있고요. 뭐 치명타 저항이랑 뭐 회피, 회피는 원래 딜러의 기본 거니까 피해 면역이 좀 붙어 있는 거 봐서는 완전 물몸은 아닌데 좀 어느 정도 딜에 치중돼 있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완전 극딜러들은 보통 피해 면역이 0%나 뭐 치명타 저항이 굉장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스킬 정보를 보겠습니다. 호조 절호수, 이제 스킬인데 생명이 가장 낮은 후방 적군이라고 보니까 한 명에게 지정을 하겠죠. 그래서 한 명에게 이제 외공 피해를 주는데 개인적으로 아무런 뭐 디버프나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단순히 체력이 가장 낮은 적을 처리한다? 그냥 이 스킬만 봤을 때는 일단 유연주 같은 경우에는 좀 범위 기술이 있는 캐릭터와 또 후방열을 공격하는 캐릭터와 같이 쓰지 않으면 좀 효율이 굉장히 떨어질 것이다. 왜냐면 스킬 자체가 지금 다른 디버프가 없는 대신에 조건부가 있죠. 생명이 가장 낮은 후방 조건. 그러니까 유연주라는 딜러가 후방이 가장 체력이 적은 적을 잘라먹는 데 특화되어 있다. 좀 그런 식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스킬이 무당면장인데 이와 같은 경우는 스킬 공격 시 뭐 일정 확률이라고 볼게요. 그래서 60% 확률로 흔적을 입히고 흔적 상태에서는 이제 보호막 획득을 불가능하고 받는 치료 효과가 감소된다. 이것만 보면은 굉장히 좋은 스킬이 맞아요. 그치만 스킬 공격 시 발동이죠. 목표물이잖아요. 무슨 말이냐, 호조 조로스가 한 명을 치니까 무당면장이 제가 봤을 때 한 명한테 들어갈 거거든요.
호조조루스가 한 명을 타겟팅하기 때문에 무당면장 자체는 굉장히 좋은 스킬인데 무당면장이 결국 그 한 명에만 들어갈 것이다. 만약에 그 한 명에게만 들어간다면 좀 많이 아쉽지 않을까? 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굳이 그러면 채용할 이유가 있을까? 그런 생각이 들죠. 손음절자 같은 경우 처치시 발동, 자신의 피해 증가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처치시 발동 스킬을 굉장히 좀 그렇게 고평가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굉장히 좀 조건부인데다가 까다롭다고 보기 때문에 뭐 남들은 라운드 시작 시부터 뭐 피해 증가하고 있는데 혼자 처치시 발동, 물론 장점은 있죠. 중첩 가능이라고 돼 있는데 저는 그렇게 좋은 패시브라고 생각은 되지 않아요. 주지약도 제가 그래서 정말 주지약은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4스킬이 아니면은 주지약은 티어는 한 단계는 떨어졌을 거라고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스킬인 태극 진전전이죠. 라운드 시작 시 발동, 라운드마다 이제 4라운드 지속이니까 4라운드까지는 라운드마다 자신의 노기 증가와 치명타 증가, 이건 좋아요. 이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결국 모든 이게 딜러인데 이게 좀 아쉽다. 호조 조루스라는 스킬 자체가 조금 많이 아쉽지 않을까. 호조 조루스가 하다못해 후열 3명만 있었어도 유연주 자체는 티어가 꽤 높다고 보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이 보호막 획득 불가랑 받는 치료 효과 감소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크기 때문에. 그렇지만 이제 호조 조루스로 인해서 유연주는 좀 쓰진 않을 것 같다. 그러니까 메인 덱으로 쓸 일은 없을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특성 같은 경우에는 승세 추격, 이제 공격 시 발동하고 목표물의 생명력이 12%보다 낮은 경우 그냥 처형이죠. 처형. 이거 방어력이 어쨌든 간에 그냥 그 체력이면 그냥 무조건 처형이다. 즉사 스킬인데 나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아까 이거랑 연결이 되죠. 이제 무당면장이랑 연결이 되는데 글쎄요, 잘 모르겠습니다. 경지 1단계까지 보고 좋아 보이긴 하는데 실제 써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결국 이제 결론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결국 이 호조 조로스의 데미지가 얼마나 나오는가. 만약에 호조 조로스 뭐 두 번 만에 적 딜로 죽는다고 하면 그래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하긴 하는데 그 정도로 과연 셀까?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. 물론 제가 써보지 않아서 그렇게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그냥 제가 저라면 그냥 유연주를 쓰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배치를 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전설 3명에 신화 둘, 이런 식으로 좀 고정해서 키우고 있는데 이 3명 이 라인에 지금 이 라인을 뚫고 들어간다? 아, 그건 안 되죠. 이 라인에 뚫고 들어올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이겁니다. 천축승입니다. 근데 이제 천축승 지금 성작이 너무 안 돼가지고 지금 황용이 들어가 있는 거고, 어쨌든 간에 천축승이 티어가 성작이 잘 되면은 황용 자리를 대체할 수 있어요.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좀 전설이 3대장이 있는데 저는 이걸 전설 3대장이라고 부르고 싶어요. 예. 이 전설 3대장이 있는데 굳이 그 자리를 비집고 들어올 수 있을까? 그건 아닌 것 같고, 특정 덱에서 2군 덱에서 좀 쓸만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후열 공격하는 캐릭터랑 같이 해서 이제 적을 야금야금 잘라먹는 좀 그런 덱으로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앞서는 진짜 완전 그냥 탱커 홍70 같은 걸로 써서 그냥 적 후열부터 잡아먹는 그런 컨셉의 덱으로 쓰여질 것 같은데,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만약에 굳이 뭐 쓴다고 하면 이 친구랑 쓰지 않을까요? 이 1등 대사 같은 경우에 저는 1등 대사를 왜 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1등 대사를 좀 쓴 데가 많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래서 뭐 1등 대사 같이 이렇게 뭐 전범위에 이렇게 피해 입히는 뭐 그런 캐릭터들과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 오늘은 뭐 그냥 짧게나마 이렇게 유연주에 대해서, 유연주 맞죠? 유연주에 대해서 다뤄봤고, 이번 주 중에 아마 제가 이제 티어표를 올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뭐 미리 말씀드리면 티어표는 그냥 말 그대로 제 주관에 의한 거니까, 그리고 실제로 몇 명을 써보지도 못했어요. 임조영 같은 경우에는 상상 속의 동물입니다, 저한테. 그냥 이 스킬 보고 대충 그랬거니 하고 이제 그냥 추론하는 거니까, 제 주관적인 티어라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, 자세한 내용은 티어표가 올리고 난 다음에 그 영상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, 이제 추석이잖아요. 토, 일, 월, 화, 수 보통 이렇게 다들 쉬실 텐데, 추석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